서울고등법원장님, 수원고등법원장님, 대법원 판결은, 대법원 판단은 법률심입니까? 사실심입니까?
기본적으로 법률심입니다.
그러면 상고 이유서에 대해서 판단하는 거겠죠?
예.
대법원 판결을 공격하는 것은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이틀 만에 판결했다. 두 번째, 칠만 쪽을 다 읽을 수 있었느냐. 세 번째는 전자문서에 의해서 봤으면 위법 수집 증거라고 합니다. 그러면 고등법원장님들 답변해 주십시오. 법원의 소송기록 전자화는 이천십구 년부터 되어 있는데요. 이것이 대법원은 아직 확정되지 않았다고 해도 복사본을 봐야지만 괜찮고 전자문서를 보면 위법 수집 증거다. 동의하실 수 있겠습니까?
전자문서를 본다고 해서 위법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이런 터무니없는 공격을 계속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칠만 쪽을 다 볼 필요가 없습니다. 상고 이유서를 중심으로 해서 판단하면 됩니다. 특히 이재명 대통령 사건을 보면 사실 인정은 하나도 달라진 것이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대법원 판결문상으로는 뭐 그런 취지의 기재가 있는 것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부분을 보는 것이고 상고심이 어떻게 판단되는 것, 사후심 그리고 법률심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법적인 이야기를 당당하게 하시란 말씀을 드립니다.